안녕하세요. 친절한 복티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상공인 삼 대 지원책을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이 중 하나인 오십만 원을 지원받는 부담 경감 크레딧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상세 공고문이 나왔는데요. 신청 방법이 오부제로 되어 있어서 가능한 날짜를 잘 확인하셔야 되고 예산 소진 시에는 조기에 마감될 수 있다 합니다. 신청 대상 그리고 사용 방법도 구체적으로 나와 있으니 궁금한 점 있으면 팍 해결하세요. 오십만 원 결코 작지 않은 돈이죠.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후반부는 삼 대 지원책 나머지인 일천만 원 비즈플러스 카드 발급 그리고 택배 배달비 지원에 관해 소개드렸던 지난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이미 보신 분은 앞부분만 보시고 처음 접하시는 분은 끝까지 보세요. 다음과 같이 시행 공고문이 나와 있고요. 시행 목적에 보면 연매출액 삼억 원 이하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공과금 사 대 보험료에 대한, 어, 비용을 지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비용은, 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신용 체크카드를 크레딧카드로 등록하거나 신규로 선불카드를 받아서 오십만 원을 부여받을 수가 있습니다. 참여카드사는 국민, 농협, 롯데, 비씨, 삼성, 신한, 우리, 하나, 현대카드 구 개사입니다. 매출액을 자세히 살펴보면, 어, 이천이십사 년 또는 이천이십오 년 연 매출액이 영 원 초과 삼억 원 이하입니다. 이때 매출액 산정 기준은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소상공인이 국세청에 신고한 매출액을 확인합니다. 단 국세청을 통해 매출액 확인이 불가능한 소상공인, 예를 들면 이천이십오 년 개업 소상공인 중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부가가치세를 신고하지 않은 소상공인이나 법인, 어, 법인 면세 사업자는 스스로 매출액을 증명할 수 있는 별도 자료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때 별도 자료는 카드 매출 확인서, 세금 계산서 내역, 현금 영수증 발행 내역, 어, 그리고 주 업종 코드입니다. 매출액 산정 방식은 이십사 년 이전 개업 소상공인은 국세청 신고 일 년 매출액을 기준으로 하는데요. 단 이십사 년 매출이 없고 이십오 년 매출이 발생했을 때는 국세청의 상반기 매출 신고가 필요합니다. 이십사 년이나 이십오 년 개업한 소상공인은 개업 이후 월 평균 매출액을 연으로 환산하셔야 합니다. 연 환산 방식은 개업 이후 월 평균 매출액에 십이 개월을 곱하여야 합니다. 어, 예를 들어 보면 개업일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일인 경우 매출액이 오천만일 경우에는, 어, 계산 방법이 오천만 원 나누기 이 개월을 한 다음에 십이 곱하기 십이 개월을 하면 삼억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매출액 삼억 원 이하니까 지원 대상에 해당이 되는데요. 그런데 이 오천만 원에다가 개월수를 나누거나 곱하지 않고 일수로 나누어서, 즉 오천만 원 나누기 오십칠 일 곱하기 삼백육십오 일을 하면은 삼억 이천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원 대상에서 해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연환산 방식은 개업 이후 월 평균 매출액 곱하기 십이 개월이라는 거, 어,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개업일 기준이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이전이어야 합니다. 어, 오월 일일이 정부 추경 확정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신청일 기준으로 해서 휴업이나 폐업이 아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업종 제한이 있는데요. 유흥업, 담배중개업, 도박기계, 사행성업, 가상자산 매매 및 중개업 등은, 어, 지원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일 인이 다수 사업체의 대표인 경우는 한 곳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공동대표가 운영하는 사업체는 주대표 일 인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수 사업체를 보유한 경우 신청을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어, 세 개의 업장이 있는데요. A 사업장은 매출이 사억 원, B 업장은 이억 원, C 업장은 오억 원일 경우에 이때는 세 곳을 다 신청할 수가 없고 매출액도 해당이 안 되죠. 어, 매출액이 이억 원인 B 업장이 해당이 됩니다. 즉, 한 곳만 신청을 해야 합니다. 크레딧 오십만 원을 등록한 카드로 지급을 받고요. 이때 사용처는 공과금 및 사 대 보험료인데 공과금은 전기, 가스, 수도요금을 말하고요. 보험료는 사 대 보험료, 즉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입니다. 이때 사업주 부담액 그리고 사업주 본인 사 대 보험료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카드 등록 발급은 지원 대상으로 선정된 소상공인의 정보를 선택한 카드사에서 받아서 자동으로 등록 처리가 됩니다. 사업주 본인 카드만 크레딧을 사용할 수 있는 카드로 등록된다는 것에 주의하셔야 되고요. 단 선불카드는 소상공인이 카드사에 별도로 발급 신청을 해야 되고 카드사 홈페이지 또는 앱의 본인 인증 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등록 이후에는 카드 변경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처음에 선택할 적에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 별도 증빙자료 제출 없이 공과금과 사 대 보험료가, 어, 소상공인이 결제하면 자동으로 선차감됩니다. 만약 오십만 원 초과나 공과금 보험료의 결제 금액이 있을 경우에는 소상공인이 부담을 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총 결제액이 팔십만 원이고 공과금에 육십만 원, 음식점에 이십만 원을 결제한 경우라면 크레딧이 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어, 크레딧 잔액은 영 원이 되고 소상공인 부담액은 삼십만 원이 되어서 결제가 됩니다. 사용기간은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고요. 사용기간에 남은 잔액은 국고로 회수가 되니까 올해 안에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신청 접수 기간은 칠월 십사일부터 십일월 이십팔일까지인데요. 예산 소진 시에 조기에 마감이 될 수가 있다고 하니 서둘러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단 이천이십오 년 개업자나 선불카드 신청자는 팔월 일일부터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칠월 십사일부터 칠월 십팔일까지는 오부제로 운영을 해서 신청을 하는데요. 이 오 일간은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 기준으로 오부제를 운영합니다. 칠월 십구일부터는 자유롭게 신청이 가능합니다. 오부제 일자별 사업등록번호 끝자리 안내를 보면 칠월 십사일에는 끝자리 번호가 사구, 칠월 십오일 공오, 칠월 십육일 일육, 칠월 십칠일 이칠, 칠월 십팔일 삼팔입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 신청이 원칙입니다. 전용 사이트인 부담경감 크레딧 또는 소상공인 이십사를 통해서 신청할 수가 있는데요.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지원 요건 판단은 국세청 과세 정보를 활용하기 때문에 별도 실물 서류 제출은 없습니다. 단 국세청에 매출 신고를 하지 않은 이천이십오 년 개업 소상공인이나 법인 면세 사업자는 매출액 증빙 자료가 필요합니다. 온라인 신청 절차를 한번 살펴보면 먼저 정보 제공 동의를 하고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본인 인증을 하시고 신청 정보 확인 및 입력을 합니다. 업체명, 신청자 정보, 개업일 등을 입력하셔야 합니다. 이러면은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대상자는 사업자 번호, 매출액, 업종 등 이런 검증을 거쳐서 선정이 되고요. 알림톡을 통해 지원 대상 선정을 안내합니다. 지원 절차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소상공인이 지원 신청과 접수를 하고 이때 카드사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소진공에서 대상 검증이 들어가는데요. 매출액, 업종, 개폐업 등 대상 검증을 하고 대상자를 통보합니다. 어, 그 다음에 소상공인이 카드사 홈페이지 앱에서 사용카드를 등록하고 크레딧을 부여받습니다. 그리고 크레딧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선정에 활용되는 연 매출액 기준은 국세청에 신고한 매출액이 기준입니다. 그리고 매출액을 영원으로 신고하고 부가가치세를 신고하지 않은 경우 등 이천이십사 년 국세청 과세 자료상 매출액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이 수정 신고를 먼저 진행한 후 지원을 하셔야 합니다. 개업일은 국세청 사업자 등록증에 기재된 개업 연월일이 기준입니다. 신청 정보를 입력할 적에 사업자 등록증에 발급일자를 입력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공과금과 사 대 보험료에 대한 정부나 지자체 지원 사업에 중복으로 혜택을 받을 시에는 환수 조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제출 서류 보완 요청이 요청기간 십 일 내에 제출하지 않은 경우 지원에서 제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 카드 발급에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특정 카드사의 신용 체크카드를 바로 등록해서 사용하고자 하면은 미리 해당 카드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이외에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다음에 연락해 보세요. 소상공인 부당경감 크레딧 전용 콜센터는 일오삼삼 공육공공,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통합콜센터는 일오삼삼 공일공공, 그리고 소상공인 부당경감 크레딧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내용과 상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비즈플러스 카드 지원 사업은 시중은행 이용이 어려운 중저신용 소상공인에게 카드 보증 형태의 단기 운영 자금을 공급해서 자금 유동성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대상은 리스 신용점수가 오백구십오에서 팔백삼십구 점이고 업력 일 년 이상, 최근 이 개월간 발생한 매출액이 이백만 원 이상 또는 이천이십사 년 매출액이 천이백만 원 이상인 소상공인이 대상입니다. 최대 천만 원의 이용 한도가 부여된 신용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지역신용보증재단이 보증서를 담보로 신용카드를 새로 발급받는 것입니다. 비즈플러스 카드는 최대 천만 원의 이용 한도뿐만 아니라 최대 육 개월까지 무이자 할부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처음 일 년간은 카드 사용 금액의 삼 퍼센트 최대 십만 원까지 캐시백 혜택도 제공됩니다. 카드 연회비와 보증료도 전액 면제되어서 별도 비용 없이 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유흥업, 사행업종 등을 제외하고 재료비나 사무용 기기 구입 등 경영활동과 관련 있는 업종에서 최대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현금 서비스, 카드론 등은 미지원입니다. 카드 대금 미납 시 연체일 익일부터 카드 사용이 중지되며 소상공인은 연체이자 납부를 해야 합니다. 삼 개월 경과 시 사고 처리 및 지역신보에서 대위변제합니다. 비즈플러스 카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먼저 지역신용보증재단 보증드림앱에서 보증 신청을 한 뒤에 보증이 승인되면 한 달 이내에 기업은행의 아이비케이 카드 또는 아이원뱅크 앱으로 카드 발급을 신청해야 합니다. 단 서울 지역은 서울신용보증재단 모바일 앱, 경기도 지역은 이지원을 이용합니다. 보증 신청에서 카드 배송까지 총 십 일 정도 소요됩니다.
중기부 누리집 공고문에서 더욱 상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고 지역신용보증재단 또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영업점을 통해서도 안내받을 수가 있습니다. 비즈플러스 카드 신청 일정은 칠월 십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소상공인 배달 택배비 지원 사업입니다. 연매출 삼억 원 이하 소상공인에게 최대 삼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이때 배달 택배비 사업은 배달 및 택배를 주업으로 하는 업종과 소상공인 정책자금 제외업종을 제외한 전 업종을 지원 대상으로 합니다. 복수사업체인 경우에는 일 인당 일 개 사업체만 신청하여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난 이월 십칠일부터 실시하고 있는 사업인데요. 배달비 실적이 전산으로 확인 가능한 소상공인은 별도의 증빙이 불필요하기 때문에, 어, 지난 이월 십칠일부터 신속 지급이 되고 있고요. 어, 이런 신속 지급의 대상자들은 증빙 자료를 소상공인이 시스템에 직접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사월 이십일일부터 확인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지원 신청은 전용 사이트인 소상공인 배달 택배비 지원 사이트를 통해 가능하고 소상공인 이십사를 통해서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소상공인 삼 대 지원책을 알아봤습니다. 소상공인들께서는 빨리 신청하셔서 꼭 필요한 도움을 빨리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